자, 그러다 보니까 급할 때 지푸라기라도 잡게 되거든요.
네.
예.
예, 그래서 이제 뭐 누가 지나가면 형님! 어? 아니, 내 말 좀 들어주세요.
네.
라는 느낌을 갖게 됩니다.
예.
그게 심지어 일국의 법무부 장관이라면 어떨까요?
네.
자, 악수하는 정성호 장관, 이준석 대표.
아, 장관님 제 말씀 좀
네.
자, 장관님의 표정 얼마나 여유롭습니까?
들어보세요.
하지만 그의 표정은 거의 보이지 않으나 등 뒤로 느껴지는 위축됨,
아, 장관님 제 말씀 좀 들어보세요.
네.
이런 게 있죠.
그 정성호 장관이 저렇게 웃으면서 손에 힘을 꽉 줬다고 합니다.
예.
<laughs> 놔, 이 새끼야.
예.
<laughs>
자, 이게 사실 그거거든요.
네.
장관이 이제 그 뭐 대정부 질문인지 뭔지 하고
네.
네.
지나가는 거예요, 그냥.
네.
장관은 지나갑니다.
그렇지.
장관님.
아.
장관님. 아이, 장관님. 아이, 축하한다니까. 왜 그래. 에이, 왜 사람 마음이. 에이. 에이. 선수 없다. 에이. 형. <laughs> 자.